2026년 비트코인 세력들의 끔찍한 계획이 여기 있습니다. 비트코인 곧 역사는 시작되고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crypto 시장을 다시 한번 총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역 cup and handle 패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 이 그림대로 비트코인은 최악의 하락을 맞이하게 될까요? 아니면 이대로 비트코인은 이 패턴을 무력화시키고 다시 한번 멋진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지겹도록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인 시장에서 돈이란 걸 벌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자, 어제 토요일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어제 당첨자인 소리민님은 제가 월요일날 기프티콘 일괄 발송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이 댓글 이벤트 당첨자님은 바로 뿌야님, 제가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 기준에 1등으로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이번에는 뿌야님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 월요일날 소리빈님하고 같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는 구글 폼으로 그냥 이메일 적어주셔서 이벤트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기프티콘 발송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댓글 이벤트는 댓글로 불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 딱 한 분만 추첨을 통해서 기프티콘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영상에서 제가 90K 돌파를 옵션 만기 이후에 실패한 이후 이 패턴이 현재 진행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패턴은 바로 이 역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보통 cup and handle 패턴 하면 이런 식으로 먼저 상승 추세 안에서 이 컵의 바닥 모양을 만들고 손잡이 부분을 만든 다음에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뒤집어 까보게 된다면 이런 식의 패턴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살짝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듯 하다가 다시 이렇게 밑에 하단 추세 라인을 이탈하고 하락을 하는 패턴이 바로 역 cup and handle 패턴인데, 자, 지금 1시간 봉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역 cup and handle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기영이 머리 그려드리면서 기영이 머리 패턴 이거 생각하면 기억하기 쉬운 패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역 cup and handle 패턴에 가장 크게 신뢰성을 가지는 게 바로 하락 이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딱히 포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이 cup and handle 패턴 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포지션은 두 가지예요.
이 상단에서 숏 포지션을 공략하던가 아니면 이 하단을 뚫고 내려올 때 다시 한번 이 추세선 위로 retest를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부분에서 숏 포지션을 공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다음에 여기서 하락한 부분만큼 또 한 번의 하락을 가지게 돼요. 근데 이 역 cup and handle 패턴이 무력화가 되려면 가장 먼저 돌파해줘야 되는 라인이 바로 이 상단에 있는 채널 라인입니다. 여기가 89K 정도 돼요. 만약에 이때 급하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 역 cup and handle 패턴은 바로 무력화가 됩니다. 그러면 코주부, 너는 어떤 포지션 아직 가지고 있느냐? 맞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속해서 보여드린 대로 보시는 것처럼 12월 26일 날 제가 가지고 있던 비중의 30%만 수익이 실현하고 현재는 이 대부분의 물량, 즉 87.6K에 해당하는 평단가를 가지고 여전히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왜 이 역 cup and handle 패턴이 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왜 이런 멍청한 짓을 하는 걸까요? 그의 해답은 여러가지 on-chain 데이터와 이 유동성 구간 때문에 저는 이 롱 포지션을 아직까지 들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때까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손절가 어디였어요? 이 86.8K를 이렇게 음봉으로 확정 이탈하기 전까지 저는 가지고 간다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음봉으로 이 하단에 있는 86.8K를 이탈하는 순간 꼬리 없는 음봉으로 밑에 있었던 유동성 구간의 소화는 모두 다 무의미해지고 이 cup and handle 패턴, 즉 역 cup and handle 패턴 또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86.8K를 단기적인 기준선으로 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는 물론 이 패턴이 진행 중이나 보시는 것처럼 이 sell side SSL이라고 불리우는 이 스윙 로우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사람들이 이 롱 포지션을 공략하려고 진입을 했다가 공통적으로 손절을 걸어놓은 구간, 이게 바로 SSL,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한 뒤 세력들이 이 물량을 이렇게 받아먹고 유동성을 소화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최근 보면 이 30분 봉상 모두가 생각하는 지지라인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밑꼬리를 쫙 달아주고 올리고 밑꼬리를 쫙 달아주고 올리고 이런 패턴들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됐어요. 또 이럴 때마다 또 거래량은 나름 괜찮게 들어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런 수급을 on-chain 데이터하고 연결시켜서 볼 때 이 빨간색 부분이 어떤 걸 뜻하냐면은 개인들은 매도하고 고래들이 매수하는 구간이에요. 근데 역사적으로 이런 구간을 보면 비트코인은 급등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도 개인들은 매도하고 고래들은 매수하는 이 비슷한 수급 현상이 감지가 되고 있고, 고래들이 지난 몇 주 동안 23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수했는데 이것은 2012년 이후에 가장 빠른 매수 속도입니다. 즉, 저 코주부가 여기서 만약에 일반적으로 제가 차트만 참고를 했다면 숏 포지션을 대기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이런 on-chain 데이터상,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유동성 소화의 흔적, 또 로켓 지표를 봤을 때는 만약 여기서 숏 포지션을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단 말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을 약 30%만 익절하고 이 위에서 팔지 않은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제가 일요일에도 오늘도 진짜 영상 찍기 오늘은 여러분들 너무 싫은 거예요. 또 아침에는 오늘 그냥 바람도 쐴 겸 여기 집 앞에 그 송어 낚시터가 있어요. 송어 낚시터. 그래서 송어 낚시터에서 그 무지개 송어를 잡아서 회 떠먹으려고 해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너무 찍기 싫었는데 또 주말에 우리 구독자님도 또 평일에는 직장인분들 많이 계시고 하니까 편하게 시청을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는 웬만해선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관점을 공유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진짜 지구상에서 가장 뭐 다른 직업도 물론 많지만 제가 이때까지 겪어본 바로는 이 전업 트레이더만큼 진짜 머리 아픈 직업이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365일 24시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이 이렇게 365일 24시간 열리니까요. 근데 제가 2025년에는 꼭 다시 할게요. 제가 2025년에는 꼭 이루고 싶었던 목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주식시장에서 전국 상위 1%의 계좌 수익률을 기록하자. 이러면 어떤 사람이 시비를 걸어도 어떤 사람이 뭐라 해도 저는 당당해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두 번째는 코인 시장에서 전 세계대회에서 500등 안에 들자가 목표였습니다. 물론 어디 이상한 잡거래소 말고 대형 거래소에서요. 근데 저는 올해 키움증권에서 전국 상위 1%의 계좌 수익률을 달성했고, 바이비트 2025년 10만 명이 넘게 참가한 전 세계대회에서 약 397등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중에 제가 알기로 아마 500명 안에 든 사람이 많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나름 오늘 다시 할게요. 나름 2025년 제가 목표했던 이 두 가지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했던 이유는 간단해요. 누가 악플을 달든 뭐라고 하든 옆에서 뭐라고 하든 저는 제 원칙을 기반으로 매매를 이어나갔고, 저는 10년 전에 코인 시장에 들어왔을 때 누구보다도 절박했습니다.
이 투자시장은 감성적으로 절대 접근을 하면 안 됩니다. 정말 내 사적인 감정은 다 빼고 이성적으로 접근을 해야지, 냉철하게 분석을 해야지 이 시장에서 그나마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흔들리는 멘탈을 잡아준 강력한 무기가 2025년에도 바로 이 로켓 지표였습니다. 이 로켓 지표는 어떤 종목이 상승 추세로 이렇게 바뀌기 전에 이 로켓 표시 매수 신호가 뜨고요. 어떤 종목이 매도할 때 또 하락 추세로 바뀌기 전에 이러한 S 표시와 운석 표시, 즉 매도 신호가 뜹니다. 즉 이것 뜨면 그냥 전저점 손절 걸어놓고 그냥 매수하면 되고, 이것 뜨면 그냥 매도하면 끝인 겁니다. 이 유동성 구간, 제가 말씀드린 모든 패턴을 이 로켓 지표 안에 다 담아놓은 겁니다. 초보자분들 365일 24시간 저처럼 차트 보면서 이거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보다 페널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저 같은 전업 트레이더보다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결정할 때 이성적으로 흔들리는 구간을 이 로켓 지표가 저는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물하시는 분들, 또 주식하시는 분들 그냥 본인 입맛에 맞게 일봉 주봉 보고 매매하시면 돼요. 이것 뜨면 매수, 이것 뜨면 매도. 이것만 하더라도 벌써 100%입니다. 또 제가 진행 중인 포지션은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제가 녹화하고 편집하는데 1시간 이상이 소요가 되거든요. 근데 이 오늘의 Coin Story 코주부의 로켓 지표를 이용한 공부방에서는 저의 모든 on-chain 데이터와 누구보다 빠른 정보, 또 저의 실시간 매수 포지션, 또 매도 포지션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저의 10년 동안의 노하우를 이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이렇게 모두 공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현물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요. 그래서 이 저의 10년 동안의 모든 노하우와 저의 기술적인 분석이 담긴, 또 실시간 관점이 담긴 이 로켓 지표와 오늘의 Coin Story 코주부의 공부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절대 여러분들 저 TV에 나오는 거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crypto 애널리스트로 TV 방송까지 나오고 있는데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와 불법적인 요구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거를 근절해 나가야 됩니다. 다만 제가 이 두 개를 공유드리는 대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셔서 수익 인증과 댓글 활동을 많이 해주셔서 제 유튜브가 구독자 10,000명, 2만명, 또 10만 명까지 달성됐는데 꼭 작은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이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 하나가 뜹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께 모두 이거를 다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진짜 제가 그래왔던 것처럼 절박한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 뜨면 이렇게 설문지 하나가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 체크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연락처나 아, 나 요즘 개인정보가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메일만 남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다만 이게 좀 더 답장은 빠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양해해 주시고 밑에 있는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로켓 지표와 히든 종목 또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까지 모두 즉시 그리고 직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갈 길이 바빠요. 지체할 거 없이 바로 흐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중요한 내용 공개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crypto 시장에서는 총 크게 두 가지 호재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언제? 바로 2026년에요. 얼마 전에 이 양적 긴축이 종료가 됐죠. 이제 시장에서 돈을 푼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양적 긴축이 종료되자마자 시장에 막대한 양의 돈이 풀려서 코인 시장이 상승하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글로벌 유동성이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중국은 주간 1조 위안을 증액하고 있고요. 미국 연준은 약 300억 달러를 투입 예정이라고 하고 일본은 1140억 달러의 지원책을 승인했고 인도는 약 320억 달러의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유동성 자체가 코인 시장에 흘러 들어오기까지는 역사적으로 일정 부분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 트럼프가 이게 새 연준 의장을 임명하려고 하죠. 근데 이 새 연준 의장의 강력한 후보자가 바로 친암호화폐 성향을 띤 인물이에요. 즉 다시 한번 이러한 시장의 호재거리가 비트코인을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여전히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우리가 기술적 분석으로 한 번 더 명확하게 대입을 해보자면 제가 아까 일단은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 보면 89K를 넘어서는 게 중요하다고 했었잖아요. 왜냐하면 이 cup and handle 패턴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일봉으로 한번 harmonic 패턴을 대입해서 보자고요. 이 일봉상 나타난 harmonic 패턴은 바로 배트 패턴이라는 박쥐 패턴 모양의 harmonic 패턴입니다. 이 harmonic 패턴은 약세장에서 강세장으로의 전환을 나타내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harmonic 패턴상 이 D점이 완성된 이후에 이제 여기서 상승 1파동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타겟 1 98K라고 이렇게 적어놨죠. 이것을 이 타겟값 자체를 제가 피보나치 비율로 이렇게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0.618 부근까지 보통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면 harmonic 패턴이 완성된 이후에 자석처럼 회귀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 구간이 바로 FVG 구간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이 FVG 구간도 여러분들 그냥 쉽게 자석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FVG 구간은 어떤 종목이 이렇게 푹 오르가고 이게 푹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어떤 형상이 나타나냐면은, 자, 이렇게 가격이 빨리 움직이면 중간에 이 세 개의 캔들 가운데 중간 영역이 생깁니다. 이거를 FVG, 즉 비효율적인 가격 영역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캔들이 빠르게 움직이면 어때요? 개인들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안 생겨요. 그래서 비효율적 가격 구간이라고 하고 여기에 갭이 생겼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 FVG 구간은 언젠가는 여기를 한번 채우러 가는 성질이 있어요. 즉 이 구간과 또 harmonic 패턴상 피보나치 비율이 중첩되는 교차점, 또 이 숏 포지션에 대한 유동성이 몰려있는 공통된 저항값을 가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즉 1차적으로 저는 89K만 돌파해 준다면 여기까지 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포지션을 지금 홀딩하고 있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더리움 자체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FVG가 여기 형성돼 있네요. 어디냐면 제가 타겟으로 설정해 놓은 바로 3,500달러 근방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눈에 띄는 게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기관의 수량들이 계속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까지 크게 매집하는 거는 사실 처음 보거든요, 올해. 그래서 이더리움도 제가 말씀드린 이 2880달러가 깨지 않으면 위에 있는 이 FVG 구간과 숏 유동성을 소화하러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 현재 2026년에 선행되어진 이 유동성 지표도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2026년에 계속 계속 우상향한다, 이것은 제가 지금으로서는 확정적으로 답변을 드리진 못하겠어요. 하지만 적어도 1월 달에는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아직 남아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솔라나가 지금 근데 차트가 굉장히 좋거든요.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자, 일봉상 harmonic 패턴 지금 이렇게 동시에 두 가지 패턴으로 형성이 돼 있죠. 또 이걸 주봉으로 보자면 이 장기 채널 가운데서 지금 현재는 이 장기 채널 하단부로 이탈한 모습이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롱 포지션에 대한 유동성이 몰려있는 구간이에요.
주봉상. 그러면 여기를 잠깐 이탈하고 유동성을 소화한다고 가정했을 때 또 이 주봉상 FVG 여기 보이죠? 제가 FVG 뭐라 했어요? 한번 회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했잖아요. 이걸 우리가 일봉하고 같이 본다면 harmonic 패턴 만들어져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손절이 엄청 짧아요. 해봤자 마이너스 2% 3%입니다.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여기서 되돌림 파동이 나온다 가정했을 때 여기서 쭉쭉 상승하는 것은 제 말대로 일단은 비트코인의 흐름이 매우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손익비가 매우 괜찮은 자리라는 겁니다. 또한 놀랍게도 이 솔라나의 ETF가 지난 3주 동안 순유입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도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코인 시장을 왜 하시는 거예요? 주식시장 다른 투자보다 좀 더 화끈한 수익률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아니에요. 맞죠? 근데 2025년에는 그 의미가 퇴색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든 거예요. 대부분 알트코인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재편되는 구조입니다. 점점 수많은 알트코인들은 사라져갈 거예요. 하지만 이 비트코인, 솔라나, 리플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한꺼번에 유입이 된다면 저는 시장이 오히려 아픔은 있더라도 더 건강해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거는 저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 알트코인들의 실시간 흐름과 타점 등은 모두 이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이 실시간 로켓 지표를 기반으로 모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요즘은 제가 시장이 안 좋아서 현물 종목 좀 자제하고 있는데 로켓 지표가 뜰 때 이렇게 바로바로 히든 종목으로 공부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켓 지표가 뜰 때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도 하면서요. 이러한 모든 관점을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가 뜹니다. 그럼 설문지가 뜨게 되는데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위한 설문지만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여러분들 연락처나 아 나는 개인정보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메일만 남겨주셔도 상관없으니까 작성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이 로켓 지표와 히든 종목 또 공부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가 욕심을 부려라. 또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가 욕심을 부려도 되는 때이다. 여러분들은 남들이 겁먹고 있다고 비관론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 해서 나도 똑같이 생각하시는 건 아닐까요? 저는 항상 세상은 반대로 움직이고 이 비관적인 시장 속에 더 큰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좀 느끼시는 바가 많으셨으면 좋겠고 저 코주부는 끝까지 이 기회 찾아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트레이딩의 마지막 희망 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